그 칠공팔공일 텐데, 윤도, 화가 났을까, 화가 났을까?
예. 화가 났어?
화가 났을까?
화가 났을까?
음, 노래 이름이 그거예요.
어, 화 났어요, 저.
왜 안 왔어요?
슬라임님 때문에.
네? 저 때문에요?
예.
죄송해요.
뭐지, 이 반응이 아닌데, 원래는.
<laughs>
뭐지?
예상과 다른 반응이에요.
<laughs> 이 반응이 아닌데?
아, 저, 저, 당황했어요. 나.
막 반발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역사과를 하시고.
<laughs> 정치님이, 정치님이 제가 요즘 그, 어, 요, 뭐, 많은 발언을 해서 참으로 기분 나쁘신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합니다.
너라도 반응하시네.
야, 이거 유튜브 각 나왔다, 요거.
<laughs>
갑자기, 갑자기 철든, 철든 슬라임님 해갖고요.
유튜브 제조기.
좋단다.
아, 타임이 오졌다. 왜? 그건 안 돼?
예, 안 돼요. 흑라인 스칸간다비아 있어요?
어, 안 돼요?
네.
어,
정신, 꽉!
화물 달고 글로 갈게요.
네.
정치님, 그거 틀어봐요.
뭐요?
제가, 제가, 제가 신청한 곡이요.
뭐요?
뭐야, 뭐야, 뭐야. 저분,
아, 안 돼요.
뭐, 왜 안 돼요? 할 게 너무 많아요?
유로트럭 투 한지는 한 사 년 됐나요, 제가?
와, 내가, 하, 나도, 내, 내가 삼 년쯤 됐는데. 삼 년도록 데모판으로 연장해온 난데.
어, 제가 지금 방송을 약 한 삼 년 전에도 했었거든요. 슬라임님 저 방송한지도 몰랐죠? 그때 슬라임님 몇 살이지? 그러면?
<laughs>
님 처음 시작할 때요?
예.
초, 초 오, 오, 초 오에서 육 정도 됐을 거예요.
초에서 육 정도. 음, 그때 아프리카가 뭔지는 알았어요?
알았죠?
어, 난,
맨날, 맨날, 맨날 그 유로트럭 시점하는 거 보면서, 아, 나도 하고 싶다, 였을 때였는데.
어,
청춘, 아니, 슬라이님.
응.
마우스볼 아세요?
응?
마우스볼.
뭐, 그거? 옛날에 되게, 그 되게 유행하는 건데.
큰일 났다. 시동이 안 걸려.
에프지 타고 와요.
아, 슬라임님이 오늘 재미가 없으니까 봐봐. 시동이 안 걸리잖아.
좀 안 걸려? 나 때문이었구나.
예.
정말 미안해요.
그걸 인지하시다니.
아니, 아까 내가 사과했잖아.
카도님이 많이 뭐라 하시는가 봐.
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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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, 오늘도 뭐라 좀 당했어요.
그니까요.
왜요?
어, 그, 조심하라고.
자, 제가 오늘도,
되게, 되게 지금 내가 엔진, 엔진 끄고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되게 조용해.
오늘 내가 좀 인생에 관해서 하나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그 사람이요.
화가 났을.
그, 예를 들어서 슬라임님이 막, 예를 들어서요, 슬라임님. 예를 들어서 슬라임님이 진짜 막 사고치고 당기고 막 맨날 막 샌드한테 찍히고 학교에서 이런 학생이에요. 근데 이게 주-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사람이 바뀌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, 슬라임님?
야, 이제 잘해, 저거. 저거, 저거 지금 내가 뭐 바보라.
에?
그거, 그걸 이미 당해서 제가 바뀌었잖아요. <laughs>
에?
그걸 이미 당해서 제가 바뀌었잖아요.
아, 지금 이제 바뀌었다고.
그치, 지금 바뀌었잖아. 자기가 또, <laughs> 자기 내가 또 이제 <laughs> 무슨 안 만들어니까 뭐라 하더니만.
근데요, 이게